교리사 총론이 세 번째입니다. 너무나 중요한 과목이기 때문에 허술하게 할 수가 없어서 지금 세 학기에 걸쳐서 넘어왔습니다. 근데 제가 강의한 테이프를 보니까 20분, 30분 강의밖에 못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점점 밀리게 된 거예요. 이번 학기는 제 시간을 좀 잘 찾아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방법을 시도해 보려고 그래요. 아니면 강의 시간이 되면 땡 하는 소리를 내는 기계를 가져오든가 여러 가지를 한번 시도해 보려고 그래요. 예. 그렇지 않고는 제 강의가 할 수가 없게 되거든요. 맨 마지막이니까. 자, 교리사 총론 세 번째 시간입니다. 교리사를 한 학기에 끝내야 되는데 세 학기에 걸쳐서 넘어온 거예요. 제 강의 시간이 10분, 20분 이렇게밖에 안 돼가지고 넘어왔습니다. 자, 교리사 총론의 강의의 목표. 다양한 신앙 배경을 가진 성도들이 새로운 지역에 이사를 오게 되면 교회를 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church shopping이라고 그러죠. 쭉 다닙니다. 다녀요. 심지어 목사님들도 다닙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 점잖은 분들이 뒷자리에 앉아있다가 또 가기도 하고 그러죠. Church shopping을 합니다. 최근 종교 여론조사 기관에서 새로운 신자들이 교회에 정착하는 그 선택의 기준이 무엇이냐 하는 그 여론조사 발표에서 제일 첫 번째가 자신에게 안정감을 주는 교회냐, 컴포트한 교회냐, 이제 그것이 선택의 기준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과 제가 어느 교회에 가서 앉았을 때 그 교회 분위기와 그 교회가 어떤 면에서 안정감을 준다고 생각이 됩니까? 그것은 자신이 어릴 때부터 신앙생활을 해온 교회의 신앙 배경과 분위기가 비슷할 때 가장 안정감을 주는 겁니다. 무엇보다 많은 분들이 목사님의 설교를 통해서 교회를 택합니다. 그럼 그 목사님의 설교는 안정감을 준다는 의미에서 무엇이냐고 말이죠. 자신의 신앙과 공감대를 형성한다는 거죠. 자신의 신앙 형태와의 공감대. 그건 무엇을 또 의미하느냐? 자기랑 똑같은 관점에서 성경을 보고 해석하면서 설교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내가 성경을 보는 관점이나 목사님이 성경을 해석하는 관점이나 설교하는 그런 공감대는 무엇이 배경이 되어 있느냐? 그것은 교리입니다. 독트린. 교리라는 것은 오랜 교회의 역사를 통해서 교회의 지도자들이 종교회의를 통해서 조직신학적인 중요한 주제들을 토론합니다.
각 학파마다 안디옥 학파가 있고 또 알렉산드리아 학파가 있고 이렇게 여러 가지 많은 지역별로 흩어져 있는 교회들마다 학파를 형성하고 있는데 거기에 있는 그 신학대학의 교수들을 중심으로 해서 성경의 해석의 관점 또는 주제에 대한 견해가 달라요. 그래서 그런 견해들을 맹렬하게 토론한 다음 대부분의 교회들이 인정하고 합의하는 것으로 교리가 형성돼 왔습니다. 그런 교리를 가리켜서 정통교리라고 해요. 여러분과 제가 교회사의 그 유수한 세월 동안 형성된 교리의 기둥을 모르고는 사역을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특별한 진리를 발견했다고 펄펄 뛰는데 알고 보면 자기가 몰랐던 거지 이미 교리사에, 교회 역사에 나타났던 진리일 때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기초적인 공부가 없이 자기 혼자 독단적인 사역을 하다 보면 자기가 어디로 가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대부분 독단적인 사역을 하는 사람들의 얘기가 이런 얘기입니다. 나는 성경대로 믿어. 나는 성경에 있는 대로 가르쳐. 나는 성경밖에 몰라. 내가 가지고 있는 책은 오직 성경이야. 이런 사람들일수록 가장 위험한 사람입니다. 가장 위험한 사람. 자기가 말씀을 증거하는 게 가장 성경적이고 성경대로 하고 있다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가장 위험해요. 왜냐하면 성경이 쓰여진 저작자들이 1,500명이 넘고 그리고 성경이 쓰여진 문화와 역사와 시대적인 배경은 우리와 수천 년의 갭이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지금 우리 가족들 가운데 우리 어린 10대 자녀들과 손자, 손주들과 우리 사이의 언어와 대화가 다르잖아요. 그죠? 요즘 특별히 인터넷 시대에 당해서 이 줄임말이 얼마나 많습니까? 벌써 아까 우리 최궁 교수님께서 주자, 주자보 이러는데도 벌써 <laughs> 낯설어요. 줄임말이니까. 저는 그런 문법 공부를 해본 적이 없거든. 응? 주자, 주자보. 왜냐면 주어, 자동사, 보 이렇게 다 얘기했지 줄임말을 써본 적이 없단 말이에요. 근데 요즘 애들은 더 하잖아요. 인터넷에 우차짝 이러고 이게 무슨 뜻인지 몰라요, 우리는. 우리 지금 당대의 세대 간에도 언어의 understanding이 이렇게 다른데 성경의 연대는 수천 년대의 언어들입니다. 그리고 그 백그라운드가 대단하죠. 아까 우리 교수님이 얘기한 것 가운데 그 문화적인 배경, 이런 풍토적인 배경 이런 걸 우리가 잘 모르면 성경 해석도 엉뚱하게 한다니까요. 엉뚱하게 합니다. 왜냐하면 생활 양식과 문화 양식이 현대와는 너무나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벌써 어떤 분이 나와서 굉장히 자기는 유식하게 성경대로, 막 성경을 많이 읽은 것 같아. 성경대로 설교한다고 하지만 딱 들어보면 아, 저분은 전혀 기본적인 신학 공부를 안 한 분이구나 하는 걸 금방 알 수 있다니까요. 여러분도 알 수 있어요. 이제 신학 공부를 하게 되면. 왜 그러냐면 교리사의 백그라운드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교리사라는 것은 교회의 역사를 통해서 수천 년의 역사 가운데 성경의 중요한 주제들을 다 이렇게 닥트린화한 겁니다. 교리가 죽은 진리가 아니에요. 죽은 진리가 아닙니다. 성경을 해석하고 보는 viewpoint를 만드는 우리에게 이 글라스예요. 글라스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어떤 글라스를 끼고 있느냐에 따라서 보이는 색깔이 다른 거예요. 여러분이 빨간 계통의 글라스를 끼고 있으면 이 성경책이 전부 다 빨갛게 보이는 거예요. 또 파란 글라스를 끼고 있으면 다 파랗게 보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성경대로 얘기한다는 말은 그게 말이 틀린 말이에요. 성경대로 얘기할 수가 없어요. 성경 자체가 해석의 난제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는 쉬운 말로 삼천포로 빠지지 않기 위해서는 교리사를 잘 공부해야 됩니다. 제가 몇 학기를 거쳐서 끝장을 보기 위해서 교리사 총론 1, 2, 3, 이제 앞으로 4, 5까지 나갈지도 몰라요. 이렇게 하는 이유가 이 교리사만은 여러분이 확실하게 뼈대를 세워야 이제 여러분이 성경을 해석하는 관점이나 이런 것들이 결정이 나는 거예요. 성경대로 말한다? 그 틀린 말이라니까. 성경은 성경 글자, 지금 보이는 글자대로 말해가지고는 되질 않는 거예요. 그 성경 글자 문장 속에는 그 당시의 풍습, 문화, 언어, 모든 백그라운드가 있다니까. 그러니까 뭐 성경대로 말한다고 떠들어대는 사람일수록 되게 무식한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가장 성경과 뜻이 다른 쪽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교리사 학습을 위해서 시간을 소요하는 것은 결코 낭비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5장에 누구든지 포도나무가 줄기에 붙어 있어 그 가지가 열매를 낸다 그런 말 하잖아요. 이 교리사라고 하는 이 줄기에 우리가 붙어 있어야 제대로 된 열매를 맺는 거예요. 정말로 중요한 겁니다. 왜 여호와 증인, 왜 안식교, 왜 이단들이 정통교회로부터 소외를 받습니까? 그들이 이런 정통 교리사를 떠난 성경 해석과 주장을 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이 성경 해석의 관점과 신앙의 형태를 결정하는 중요한 초석을 다지는 것이 이 신학교에 다니는 목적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여러분이 시간을 소모하는 것은 전혀 아깝지도 않는 겁니다. 할렐루야. 자, 우리가 그 전에 우리 위클리프 신학교 할 때는 뭐 여기저기 막 떠돌아다니면서 장소 때문에 어지간히 방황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학교는 그렇게 방황해도 괜찮은 거는 본교가 따로 있기 때문에 그래요. 비록 가정집이지만은 본교의 주소가 따로 있기 때문에 교육청의 감시를 받지 않습니다. 분교로 익스텐션이니까. 근데 저희 학교는 이 교회를 주소로 해서 허가가 난 거예요. 근데 여러분이 이 교회가 제 조카 사이가 목회하는 교회고 땀과 피가 섞여 있는 교회이기 때문에 삼촌에게는 정말 자기가 신학교 강의실로 제공하고 싶다 그래서 저기 온 겁니다. 근데 그거는 목사님의 입장이고 교회 살림을 운영하는 건 교회 장로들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조카 사이는 막 저에게 어떻게 막 정말 최선을 다해서 강의실을 내주고 싶어하고 다 그래서 그렇게 됐습니다. 지난주에 또 <clears throat> 노동절인가요? 지난주에 저희 집 동네까지 와서 같이 식사도 하면서 많은 시간을 하고 그 다음에 또 이 부목사님이 오신 얘기도 많이 하고 그랬습니다만은 이 장로들은 또 살림하는 분들이니까 얼마 낼 거냐 이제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우리 조카나 조카 사이가 땅을 치는 거지. 뭐 자기들은 정말 삼촌한테 무상으로 제공하고 싶은데 교회 장로들이 얼마 낸다냐 뭐 이런 식으로 공식적으로 나오니까 그래서 할 수 없이 제가 카톡으로 이제 얼마 낼 거라고 얘기를 해서 그것이 다행히 통과가 됐습니다. 뭐 적절한 선이죠. 다행히 통과됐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우리가 학교의 강의실로 또 학교로서 마음껏 강의실을 쓸 수 있다는 것이 너무나 감사하죠. 한 가지 안타까운 것은 여러분이 오고 있는 산호세와 멀리 떨어져 있다는 거. 근데 그것이 약점이긴 합니다만은, 그런데 문제는 또 뭐냐면 학생이 모인다고 되는 게 아니라 유능하고 정말 명강이라는 교수님들을 모시는 것이 그 학교의 퀄리티를 결정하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렇잖아요. 제대로 캐리어가 있고 제대로 공부한 교수들을 모셔서 명강의를 들어야 되는 거예요. 학문의 깊이가 있는 교수들의 강의를 들어야 그 학교 수준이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교수들을 이렇게 컨택을 하잖아요. 근데 산호세 쪽 지역에 사는 사람들은 여기 있으면 못 오겠다 그러고, 이쪽 지역에 있는 사람들은 제가 산호세 있을 때 산호세 쪽에 못 오겠다 그러고 그럽니다. 그래서 제가 뭐 할 수 없이 여기 지금 정하고 뿌리를 내리고 있지만은 이게 본교가 되겠지만은 이제 만약에 산호세 쪽에 있는 유능한 교수님이 있다면 이제 산호세 지역에 또 강의실을 하나 오픈하면 되겠죠. 예. 지금 산호세 중앙교회가 소송이 붙은 거 여러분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쪽에 지금 저분들이 뭐 교회 주일날도 철문을 딱 타다 걸고 조폭 같은 이런 사람들을 문간에 세워놓고 교인들을 못 들어가게 하고, 또 바깥에 보는 옛날 본교인들은 바깥에서 예배를 보고 벤치에서 보는데 벤치를 갖다 페인트를 칠해놓지 않나, 뭐 새끼줄을 묶어놓지 않나, 별짓을 다 하고 있죠. 이거는 뭐 교인이라고 할 수 없고 목사라고 할 수 없는 조폭적인 행동입니다만은 어쨌든 본래 산호세 중앙교회에서는 변호사 2명을 샀습니다. 그리고 이쪽에서는 차정옥 권사가 소개한 유대인 변호사 한 사람을 샀어요. 제가 유대인 변호사들이 상당히 잔머리가 좋으니까 변호사를 최고 유능한 사람을 사라. 이렇게 장로님한테 제가 얘기를 했더니 이분이 2분을 딱 샀어요. 그래서 이제 그 변호사들이 리서치한 결과 이거는 반드시 승리한다라는 그런 결론이 났습니다만은 뭐 저쪽에는 저쪽에서 승리한다 그러겠죠. 그러나 제가 그 일을 놓고 얼마나 기도했겠습니까? 기도하고 새벽에 제가 항상 또 기도하는데 2번이나 천사가 찾아와서 산호세 중앙교회가 이길 것을 얘기해 줬습니다. 그래서 기대를 갖고 있는데 산호세 중앙, 뭐 우연찮게 우리가 그 involve가 돼버렸잖아요. 그죠? 그쪽에 멤버들이 다 우리 옛날 신학교 학생들이 되고 멤버가 돼가지고 아주 피곤해졌는데, 이쪽 교회가 이제 곧 그 지금 맞고수를 했기 때문에 이제 이 건물을 쇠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지금은 철문을 잠가놓고 못 들어오게 하고 있지만은 이제는 판사가 판결해서 너희들이 공정하게 나눠 써라. 이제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완전한 판결이 나기까지는 나눠 쓰게 될 거예요. 예. 각자 이제 예배 시간. 이제 뭐 철문을 닫고 못 들어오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제 그렇게 되는데 어쨌든 하나님께서 제가 너무 안타깝게 기도를 하니까 뭐 본의 아니게 위클리프 학생들이 involve 돼가지고 이런 그 수천만 불대 교회 건물이 분쟁의 씨앗이 되고 했으니까 우리 여기 교회 우리 김용배 목사 조카 사이 총회장이 정태영 씨를 불러다가 조용히 타일렀어요. 교단에서 파직 출교당하고 이렇게 되면 당신 앞으로 목회에 힘들다. 왜냐하면 이 교계가 다 이렇게 하는데 어떻게 하려고 그러냐. 지금이라도 마음을 고쳐먹어라. 그러면 다 원위치 시켜주겠다. 그랬더니 이 정태영 씨가 뭐라 그러냐면 이 수천만 불짜리 건물을 내가 왜 포기합니까?
그래서 그 총회장이 아, 이 사람은 교회를 사적으로 소유할 속셈이 있기 때문에 불가능하구나 해서 설득을 딱 마치고 그럼 법정 투쟁으로 가자, 이제 이렇게 결론을 냈다는 거예요. 어쨌든 뭐 지금 뭐 이 법정 투쟁이 빨라야 뭐 1, 2년이지 대법원까지 가려면 5년씩 걸립니다.
LA는 항상 지금 그렇게 걸리는 걸로 이해됐는데요, 목사님?
예, 걸려요. 아니 근데 저희들이 기도하고 있지 않습니까? 저희들이 빨리 신속히 끝나기를 기도하고 있는데 저한테 두 번이나 천사가 찾아와서 분명히 이기고 그들은 떠난다 하는 것을 아주 뿔뿔이 흩어지게 된다는 걸 가르쳐 줬어요. 자, 그래서 어쨌든 그 교회에서도 강의실을 무상으로 제공하겠다. 이미 우리에게 약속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때쯤 되면 우리가 시간당 몇백 불을 주고 강의실을 빌릴 필요가 없이 산호세 지역도 다른 요일에 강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교회의 강의 날짜를 바꿀 수는 없어요. 바꾼다 그러면 우리가 스테디하게 쓰질 못해요, 이 교회는. 그리고 또 우리 학교 주소가 여기서 승인이 됐기 때문에 교육청에서 randomly 검사 나와요.
검사.
예, 검사 나옵니다. Randomly 여기서 강의가 되고 있는가 검사 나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는 절대 떠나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쪽 지역에 있는 유능한 교수들이 강의를 원해서는 이쪽에서 하고, 그 다음에 산호세 지역에 있는 유능한 교수들이 원하면 산호세 중앙교회 나중에 판결이 날 때 거기 우리 신학대학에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그런 기대를 가지시고 여러분이 지금은 비록 먼 길을 오시지만은 신학 훈련이라는 게 여러분 희생입니다. 여러분이 그런 그 어떤 수고와 희생이 없이 그냥 물 좋고 정자 좋은, 그런 데서 그냥 옛날 선비들이 무슨 연애를 베풀듯이 그렇게 사명자 훈련을 받아서는 안 돼요. 그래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들도 희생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무언가 값진 것을 하나님께 드려야 되지 받는 것이 있지. 여러분이 잘 생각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런 입장을 여러분이 이해하시고 조금 먼 길을 오시더라도 고달프시지만은 그저 성도의 교제를 하면서 온다 생각하시고, 또 우리 회장님한테 너무나 참 고마운 마음뿐이죠. 해서 여러분 주변에 아마 그런 분들 많을 거예요. 아, 산호세 오면 나 갈게. 여러 명이 그렇게 얘기할 거예요. 근데 산호세 가도 그런 분들 안 나와요. 여기 있어도 온다는 사람은 진짜 나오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잘 이해해 주세요. 이해해 주시고, 그래서 여러분의 희생과 여러분의 수고도 있어야 하나님이 받으시는 거예요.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열매를 주십니다. 그런 여러분의 이해가 필요하고 그런 학교의 입장을 여러분이 좀 잘 또 이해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syllabus. 거기에 강의 방법 우리 똑같습니다. 전번에 얘기한 것처럼 성적평가 똑같습니다. 참고서적까지 지난번하고 같습니다. 그래서 매주 토요일 강의 오후 8시 50분부터 9시 30분. 예. 아무래도 제가 제 강의 시간을 수호하기 위해서는 이게 무슨 소리가 나는 거나 아니면 제가 매뉴얼로 뻥 치든가 뭐 이런 거 해야 되겠어요.
다음 주 토요일은 임 목사님 안 오시죠?
예, 이 목사는 안 오시기로 했어요.
그러면 1교시가 뭐가 돼요?
선교 영어죠. 예.
아, 그리고.